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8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1경기 KT vs 한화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KT는 엄상백이 스윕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26일 삼성 원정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엄상백은 최근 3경기 연속 QS 이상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류현진과 이민우 상대로 황재균의 2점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다. 그러나 2경기 연속 한화의 불펜 공략에 실패했다는 건 심각한 문제다. 사양 어웨이 분석 한화는 문동주를 내세워 6연승에 도전한다. 19일 KIA와 홈경기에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문동주는 무조건 가운데 던지는 게 능사는 아니라는 걸 보여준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KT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3발 포함 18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연승 기간 동안 타격의 호조가 무서울 정도다. 특히 채은성의 타격이 완전히 살아난 게 포인트. 한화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이번 시리즈에서 KT는 선발들이 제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엄상백이 그 문제를 극복해 주느냐가 관건이 될 듯. 휴식을 취한 문동주는 충분히 QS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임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불펜 대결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후반 경기력은 한화가 더 좋은 편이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뒷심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2경기 키움 vs NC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키움은 김윤하가 러버게임의 선발로 나선다. 25일 두산 원정에서 7이닝 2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김윤하는 2군에서의 조정이 매우 좋은 효과를 가져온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하트의 투구에 막히면서 4안타 완봉패를 당한 키움의 타선은 좋은 좌완 투수에겐 힘도 쓰지 못한다는 걸 새삼스레 보여주었다. 상위 타선이 모두 좌타자라는 건 그야말로 양날의 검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NC는 이재학이 시즌 4승에 도전한다. 26일 롯데와 홈경기에서 6 1이닝 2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이재학은 7월 한 달간 2경기 연속 안정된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정찬헌 상대로 고전하다가 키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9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원정에서 타격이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현재의 타격이라면 이번 경기도 승부를 걸 여지는 충분한 편. 키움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두 팀 모두 1승씩을 주고받았다. 이번 경기가 진검승부인데 공교롭게도 두 팀의 선발 투수 모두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약하다는 공통점이 있는 상황. 그리고 직전 등판에서 두 투수 모두 좋은 투구를 해냈다는 점도 공통점이다. 그러나 이재학은 원정이 문제가 되는 투수고 김윤하는 원정에서도 좋은 투구를 해냈다는 점이 다르다.
선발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3경기 LG vs 삼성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LG는 임찬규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19일 두산과 경기에서 6이닝 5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임찬규는 비로 인해 로테이션이 많이 밀린 편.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오지환의 2점 홈런 포함 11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하루 만에 타격감을 되찾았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그들의 천적이었던 이승현을 무너뜨렸다는 점이 사기를 크게 끌어올려줄 수 있는 부분. 사양 어웨이 분석 삼성은 백정현이 러버게임의 선발로 나선다. 26일 KT와 홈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백정현은 안정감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다. 전날 경기에서 손주영과 최동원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손주영에게 막혀버리면 서그대로 경기가 끝나버리고 말았다. 10점 차 상황에서 나온 4점에 의미를 두긴 힘들 듯. LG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전날 경기에서 LG는 천적이던 이승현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는데 성공했다. 이는 비슷한 타입인 백정현을 공략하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 반면 삼성의 타선은 좋은 흐름이 사라져버렸고 임찬규는 홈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다. LG의 약점은 불펜이지만 이는 삼성도 마찬가지다. 선발에서 앞선 LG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스님토토 추천픽. 4경기 SSG vs 롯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SSG는 드류 앤더슨 카드로 6연승에 도전한다. 26일 두산과 홈경기에서 6 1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앤더슨은 7월 들어서 압권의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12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9회 말에 5점, 그리고 12회 말에 2점이라는 엄청난 집중력을 선보였다. 12회 말 2사 1루에서 역전 2점 홈런을 터트린 오태곤은 연봉값을 다 해낸 셈. 사양 어웨이 분석 롯데는 박세웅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26일 NC 원정에서 4. 1이닝 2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박세웅은 울산 경기 이후 서서히 페이스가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SSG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3발 포함 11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정말 야수들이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아쉬운 부분이라면 내야의 실책일 듯. SSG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스님토토 추천픽 전날 경기에서 롯데는 무난하게 이겼어야 할 경기가 날아가버린 반면 SSG는 엄청난 역전승을 거두었다.
이 흐름은 이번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칠 듯. 강속구가 살아있는 앤더슨이라면 현재의 롯데 타선을 충분히 묶을 수 있을 것이다. 관건은 결국 박세웅이 제 몫을 해줘야 한다는 점이지만 전날 불펜이 너무 심하게 무너진 건 박세웅에게 매우 불리하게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다. 무엇보다 롯데 불펜이 너무 심하게 무너졌다. 선발에서 앞선 SSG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5경기 KIA vs 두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KIA는 제임스 네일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26일 키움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네일은 실책만 나오면 무조건 실점으로 이어지는 멘탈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 전날 경기에서 시라카와와 최승용 상대로 변우혁의 3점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KIA의 타선은 타격이 나쁘다는 말은 하기 힘들다. 그러나 수비가 나빠도 너무 나쁜 게 문제다. 사양 어웨이 분석 두산은 조던 발라조빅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6일 SSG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발라조빅은 11개의 삼진을 잡았지만 홈런에 무너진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KIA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4홈런 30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KBO 역사에 남을 하루를 만들어냈다. 5안타 8타점을 올린 제러드 영은 라모스를 그야말로 라모스 따위로 만들고 있는 중. KIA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스님토토 추천픽. 전날 KIA의 투수진에게 있어서 하루는 악몽이었다. 하지만 초대형 승리 뒤 타격은 오히려 가라앉는 법이고 내일은 홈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이기도 하다. 그리고 발라조빅의 투구는 안정감이 떨어지고 이번 경기에서 KIA의 타격은 주목할 가치가 있다. 변수가 있다면 불펜이지만 이는 두산도 마찬가지다. 선발에서 앞선 KIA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 토토 마이너스 추천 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